네, 여러분 이 작품 한번 보세요. 되게 웅장하죠? 이 웅장한데 이거는 반지의 제왕에서 엘프의 숲속의 웨딩이라는 주제로다가 이 파티가 연출된 거예요. 이 파티 연출할 때 보면 이 칼라, 숲속의 칼라하고 이런 어떤 웅장한 캔들이죠. 촛대죠, 여러분. 촛대가 그냥 예사롭게 작지 않고 굉장히 크게 연출이 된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 딱 보면 숲속에서 이루어질 것 같은 거를 이렇게 삼 단으로 연출을 너무 잘해준 작품 중에 하나고, 이 독특한 칼라들 어떻게 보면 여러분 동양적인 이미지를 묘하게 서양 이미지로다가 웨스턴 스타일로 다 바꿔서 연출한 그런 작품이라 되게 이것도 제가 칭찬하는 그런 작품이에요. 그래서 김지원 학생이 요거를 요 꽃을 놓은 거하고 요거 간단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가 일단 양쪽에 큰 촛대를 사용해서 더 클래식하고 엘프의 결혼식을 웅장하게 표현을 했고요.
음, 웅장하게, 그쵸?
흰색 꽃이랑 초록색 꽃들을 해- 이용해서 더 엘프의 상징하는 색들을 강조해 보았습니다.
아, 그랬구나.
그리고 그릇들을 골드색으로 포인트를 줘서 더 클래식함을 강조해 보았고, 어, 여기 보이는 cutlery들이 되게 보지 못했던 신기한 느낌인데요.
음, 음, 음. 음, 오색 광채가 나요. 요런 소품들을 이 파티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죠. 이걸 너무너무 잘 살려준 작품인데, 요 촬영하는 선생님이 요쪽 좀 작품 소개 좀 요것도 한번 찍어주세요. 여기 색까지, 요 숲속의 색까지 해서 너무 앙증맞게 연출이 돼, 돼 있어요. 여기 너무 예쁘죠? 어, 너무 예뻐요. 야, 엘프의 숲속의 웨딩 파티였습니다.